우리의 소리를 찾아서. 팔 킬로미터 남았네, 육 킬로미터 남았네, 사 킬로미터 남았네, 이 킬로미터 남았네, 팔 킬로미터 남았네, 육 킬로미터 남았네, 사 킬로미터 남았네, 이 킬로미터 남았네. 이 소리는 남양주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고속버스에서 오줌 참는 소리입니다. 거의 다 왔네, 이 킬로미터 남았네. 어메 집이 건너래 휴게소가 안 들려. 우리의 소리를 찾아. 이리 가도 우리 집이요, 저리 가도 우리 집이요, 여기 집도 우리 집일세, 저기도 우리 집일세. 이 소리는 남양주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두 집 살림하는 소리입니다. 여기도 내 마누라고 어디가 본마누라요 까먹어버렸네 그냥. 웃지만 말고 이럴 땐 박수를 한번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